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좀 색다른 주제를 한번 준비했는데요. 보험 영업에서 가장 큰 고민이 뭘까요? 지식, 거절, 아니면 계약? 뭐 안 중요한 건 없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습관인데요. 우리가 보험 영업은 생각해보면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이에요. 그래서 많은 조직에서 많은 선배들이 조언을 해주는 부분에서 항상 고정적인 말이 있어요. 바로 롱런이죠. 롱런. 롱런을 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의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계약으로 이어지고 그 계약들이 모여서 커리어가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설계사분들이 습관을 가볍게 보거든요. 기분에 따라서 열심히 하고 피곤하니까 쉬고 숙취 때문에 쉬고 고객이 화나게 한다고 똑같이 화내고 그러다 보면 흐름이 끊기고 성과도 오락가락합니다. 즉 롱런 못해요. 그래서 오늘은 롱런을 하기 위한 육십육 챌린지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어떤 행동을 육십육 일 동안 실천하면 성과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냥 따라하기만 해도 결과가 바뀌는 아주 작은 루틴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습관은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출근하기예요. 절대 출근이 불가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무조건 출근해서 자리에 앉으세요. 할 게 없어도 그냥 앉으세요. 앉아보시면 뭐가 됐던 내가 어떻게든 일을 하나라도 만들려는 습관이 자연스럽게 생길 겁니다. 두 번째 습관은 매일 고객에게 연락하기인데요. 하루에 단 한 명이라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고객 접촉 하나는 했다 라는 기록이 쌓이면 삼십 일 후에는 삼십 명의 고객 풀이 생기는 거예요. 설계사분들 중에 고객 발굴이 제일 어렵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습관의 문제거든요. 매일 한 명만 해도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명을 터치하는 거고요. 그중 십 퍼센트만 계약을 이어줘도 어마어마한 성과죠. 세 번째 습관은 거절당한 고객을 기록하기예요. 보통 거절당하면 그냥 잊어버리려고 하죠. 하지만 그 고객이 몇 주 뒤, 몇 달 뒤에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거절 사유와 상황을 기록해두면 재접근을 할 때 훨씬 수월하겠죠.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몇 월 몇 일 김땡땡님 보험료 부담으로 거절, 이렇게 적어두는 겁니다. 그러면 몇 주 뒤에 보험료를 절반으로 줄이는 안이 나왔다고 다시 한번 연락할 수가 있겠죠. 이 작은 기록 습관 하나가 미래 계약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습관은 매일 짧은 공부하기입니다. 여기서 공부라는 건 책상에 앉아서 두 시간씩 하는 게 아니라 십 분, 십오 분만이라도 투자해서 상품의 보장 조건이나 관련 약관을 읽어보는 거예요. 매일 한 가지씩만 알아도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개의 새로운 지식을 갖게 되겠죠. 이 작은 차이가 상담에서 전문가 같은 설계사와 평범한 설계사를 완전 크게 갈라놓습니다. 고객은 지식이 많다고 계약하는 건 아니죠. 하지만 순간순간 던지는 한마디에서 신뢰를 느낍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상담 후 반드시 피드백 해주는 거예요. 고객과 상담을 마치면 그날 바로 짧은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오늘 말씀 나누면서 땡땡님께서 가족 이야기를 하실 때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말씀해주신 부분을 반영해서 설계안을 다시 한번 준비해 볼게요. 이런 피드백은 고객이 내 얘기를 진심으로 들었구나 라고 느끼게 해주거든요. 단 이 분이면 되는 행동이지만 고객 마음을 붙잡는데 큰 힘을 발휘해 줄 겁니다. 여섯 번째 습관은 일정 피드백을 해주는 거예요. 매일 십 분만 활용하시면 나의 하루를 스스로 피드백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침에 사무실에 앉아서 뭐 했지? 어제 몇 명의 고객과 통화를 했지? 신규 접촉은 몇 명이었지? 신규 미팅과 클로징 미팅은 얼마나 했지?
이런 일정들 그리고 활동 내용들을 적어보시면 스스로 피드백을 한다는 내 영업이 어디서 막히는지를 스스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의외로 많은 분들이 미팅을 열심히 하면서 하루를 정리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십 분만 점검을 하시더라도 생산성이 두 배 이상은 올라가실 겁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습관은요, 자기 관리를 해주는 건데요. 체력과 멘탈이 무너지면 영업도 무너집니다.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산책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일기를 쓰면서 감정을 좀 정리해주세요. 영업은요, 감정 노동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내 마음을 관리하지 않으면 번아웃이 금방 오게 돼요. 고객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려면 내가 먼저 건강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일곱 가지 습관을 육십육 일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더 하라고 안 하겠습니다. 딱 육십육 일. 여러분의 영업 결과와 설계사로서의 질, 모든 것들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거든요. 중요한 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이 작은 습관의 반복이에요. 저는 조직원들과 함께 주기적으로 이 육십육 챌린지를 함께하고 있거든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동기부여 영상 시청하기, 오전에 이콜 일 방, 오후에 이콜 일 방, 스케줄러 관리, 일마감, 이 딱 네 가지만을 공통적으로 함께합니다. 결과는 어떨 것 같으신가요? 안 좋았으면 제가 이렇게 영상 안 찍고 있었을 거예요. 속는 셈 치고 딱 육십육 일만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결과값이 좋다면 하단에 댓글에 어땠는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잘 가요. 안녕.